됐어요.
어느 날 예수님하고 베드로하고 요한하고 야고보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길을 가기 전에 예수님 뭘 하셨냐면 정말 무서운 병이 걸린 사람을 나을지어다 하니까 병이 뚝딱 나아버렸어요. 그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정말 신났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오늘 우리 선생님이 최고였어요. 그렇게 말하니까 옆에 있던 요한과 야고보도 맞아 맞아, 그치, 우리 선생님 최고지. 그렇게 맞장구를 치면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참 가다 보니까 저쪽에서 아주 더러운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오, 냄새, 이게 무슨 냄새야. 그러고 있는데 아주 지저분한 거지 한 명이 어우, 배고파, 한 푼만 줍시오 그러면서 막 돈을 달라고 구걸하고 있었어요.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 그렇게 구걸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한과 베드로와 야고보는 어이, 저 더러운 거지가 감히 우리 선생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더러운 냄새를 풀풀 풍기면서 돈을 달라고 하다니, 에이 더러워 그러면서 지나가려고 하고 있을 바로 그때 그 거지가 예수님 다리를 꽉 잡았어요. 어? 한 푼만 줍시오, 한 푼만 줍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야! 너 이분이 누군 줄 알고 다리를 잡아! 그 더러운 손을 당장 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거지가 눈을 못 뜨면서 어? 이분이 누구신데요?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그 거지가 어? 예수? 예수님이라고요? 어! 그러면서 예수님을 놓은 게 아니라 더 꽉 잡아서 어, 예수님 내 눈 좀 뜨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 더러운 손을 떼고 그 더러운 얼굴을 떼고 그 더러운 어깨를 떼! 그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제는 그 거지가 어, 예수님 하면서 막 예수님 잡고서 안 놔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 만나고 싶었어요. 예수님, 내 눈 좀 번쩍 뜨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하니까 베드로랑 요한이랑 야고보는 막 펄펄 뛰었어요. 야, 이 더러운 거지야! 우리 선생님을 당장 놓지 못할까? 아이고 더러워라! 우리 선생님이 얼마나 훌륭한 분인데 이렇게 더러운 몸으로 꽉 잡고 있어! 그렇게 말했어요. 그때 예수님은 요한과 야고보와 베드로와는 다르게 그 사람한테 막 더럽다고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손을 예수님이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뭐를 해줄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제가 눈을 뜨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내가 눈을 못 뜬다고 나를 싫어했어요. 우리 부모님들도 나를 창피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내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씻지 못하니까 냄새난다고 작은 아이들도 나한테 돌을 던졌어요. 그리고 나보고 냄새나는 거지라고 발로 뻥 차고 어떤 사람은 침을 뱉기도 했어요. 나는 너무 외롭고 배고프고 힘들었어요. 내 눈 좀 번쩍 뜨고 싶어요. 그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어떻게 하셨게? 몰라?
몰라.
예수님도 이렇게 했어. 침을 뱉었어요. 어디다가 침을 뱉었을까?
몰라요.
땅바닥에다가, 거지가 있는 땅바닥에다 침을 깨 뱉은 다음에 그 침하고 흙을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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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반죽하는 것처럼 주물럭 주물럭 반죽한 다음에 그 흙을 떼어서 거지 눈에다가 철퍼덕! 너 거지 눈에다가 이걸 이만큼 집어갖고 철퍼덕! 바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실로암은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실로암은 연못인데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실로암 연못에 가서 물을 떠서 먹고 씻고 그랬어요. 그 거지는 실로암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으면 예수님 말씀처럼 눈을 번쩍 뜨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거지는 막 빨리빨리 갈라 그러다가 꽝 할머니한테 부딪히고 바닥에다가 꽝 부딪히고 막 가다가 나무하고도 박치기를 꽝 하고 막 부딪히고 넘어지면서도 또 일어나서 아, 실로암이라 그랬지. 아, 실로암, 실로암, 아, 이러면서 실로암으로 막 달려갔어요.
안 보여요.
그래서 실로암에 도착한 거지는 실로암 연못을 잡았어요. 시원한 물이 손에 묻었어요. 와, 실로암이다. 에프, 아프, 아프, 아프. 눈을 다 씻었어요. 아, 내가 눈을 씻었는데 눈이 안 떠지면 어떻게 하지? 아, 아니야, 아니야. 예수님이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면 된다고 하셨지. 아프, 아프, 아프. 에, 번쩍. 어? 저 동영상 찍고 있는 재영이도 보인다. 어, 선풍기도 보이고, 오이, 할머니도 보이고, 오, 이 반지도 보인다. 우와, 이거 멋있는 거 다 보인다. 보여요. 예수님 다 보여요. 내 눈 좀 보세요. 번쩍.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난 거지는 실로암 연못에서 눈을 번쩍 뜨게 됐대요. 끝!